네, 백구 번입니다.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다음 이 식의 극한값을 구하시오. 자, 얘들아, 요 모양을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다라는 감이 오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자, 보자마자 얘는 옷에 f' 일하고 연관이 있을 것 같다. 자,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' 일 한번 불러볼까요? f의 일 더하기 h 마이너 에프일이었잖아. 자, 그럼 봐봐요. limit h, limit h 똑같고요. f의 일 플러스 h까지 똑같습니다. 그런데 어, 뒤에 뭐가 있어야 돼? 빼기 에프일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빼기 에프일이 없잖아. 그럼 어떻게 하면 돼? 에프일을 빼주고 뺀 만큼 다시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두 개 두 개 짝을 지을 거거든. 자, 요렇게 이게 짝을 지으면 어때? 요 모양이 나오죠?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자, 요렇게 이 두 아이를 짝을 한번 지어서 다시 한번 주어진 식을 적어볼게요. 자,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두 개 두 개 짝지어리. 자, h에 자, 중괄호로 묶을게요. f의 일 더하기 h 빼기 에프일 되니? 자, 뒤는 마이너스로 묶어보자. 그럼 f의 일 마이너 h 빼기 어, 에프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얘들아, 이거 봐라. 마이너스로 묶었대. 그래서 요 아이도 마이너스로 들어가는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트로 분리된다, 아이가. 그죠? 자, 그럼 limit 한 번만 다시 적자. 자, h분의 f의 일 더하기 h 마이너 에프일이고요. 자, 빼기 h분의 f의 일 마이너 h 빼기 에프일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 limit를 분배를 할 건데 이렇게 분배하면 얘들아 이게 뭡니까? 어, f' 일이잖아. 그죠? 이렇게 분배하게 되면 얘가 f' 일의 정의다. 그지? 일에서의 미분계수라고. 자, 그러면 이제 야는 어떻게 되느냐? 자, 봐봐. 쌤이 요거 계산할 때 뭐를 같게 만들려고 그랬어? 요렇게 요렇게 같게 만들려고 했던 거 기억나나? 자, 예를 들어서 요 아이가 삼 에이치면 얘도 삼 에이치. 그죠? 자, 얘가 마이너스 h면 얘도 마이너스 h. 이렇게 같기만 하면은 무조건 f' 일 된다고 했었다, 아이가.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h고 얘는 플러스 h인데 어떻게 하고? 다행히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플러스로 바꿔주고 마이너스 이쪽으로 가지고 오면 안 되겠나, 그지? 그래서 마이너스 h, 마이너스 h 같아졌죠. 자, 따라서 이 limit를 요렇게 또 분리하게 되면 요 아이도 뭐가 된다? f' 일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요, f' 일의 값을 구해서 곱하기 이만 하면 되겠네. 자, 그럼 우리가 앞에서 미분법을 배웠으니까 이 f' 일을 어떻게 구할 거냐면 미분해서 일을 대입하면 되거든. 자, 우리 미분 한번 해보자. f' x 미분 한번 천천히 하나하나 해줘. 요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니? 이제 잘할 수 있지? 삼 엑스 제곱이죠. 자, 뒤에는 마이너스 이제 암산하자. 요 이 앞으로 빠져나올 거다, 아이가. 그럼 마이너스 사 되고요. 지수는 하나 줄어듭니다. 상수는 미분하면 영이죠. 자, 그래서 f' 일 값이 필요하다, 그지? 어, 그래서 x자리에 일만 집어넣으면은 끝나지. 마이너스 일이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